어, 아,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들을 만나기가 정말 쉽지 않죠. 어딜 봐야 되는 거야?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을 만나기 쉽지 않잖아요. 새로운 이쇼, 작은 타쇼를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만나실 분은 제가 굉장히 사랑하는 분입니다. 그럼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아, 이쪽으로 들어가야 되나 보다. 어, 이거 뺄 때 골치 아프겠는데?
와셔액을 보충하십시오.
요 근처에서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오면은 그냥 태워드릴 순 없고, 잠깐만 잠깐만요. 여쭤볼 게 있어서요. 대답을 좀 해주세요. 삼십칠 점 오 도 이상 발열, 기침, 인후통, 호흡기 증상 있으세요?
없습니다.
<laughs> 해외에 입국한 적 있으세요? 자가격리 대상자가 있으세요? 의심할 만한 이력이 있으세요?
없습니다.
타세요. 어서 오십시오.
에이, 안녕.
아유, 선배님 어서 오십시오. 저희 이쇼에서 준비한 웰컴 박스랍니다. 손소독제 음, 한 번씩 나눠서 할까요? 선배님이 주요 애용하시는 오로나민씨인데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지?
아로나민 골드 오로나민 씨하고는 전혀 다른 거야.
<laughs> 오로나민씨가 아닌데 왜 아로나민 골드인데 이상한 걸 갖고 왔네.
어. 아로나민 골드는 내 가방에 있어.
네. 어디로 가요 우리?
여기 위에.
오케이. 저희가 이걸 처음 해보는 거란 말이지?
섭외 망했다.
섭외 아니야. 성공했다고 생각해. 형님처럼 이렇게 다방면의 지식을
재미가 없어. 다방면의 지식하고 재밌는 거하고는 달라.
달라?
<laughs> 그럼 재미는 없어.
달라? 응, 그럴 리가.
노잼.
그럴 리가 없어. 라스트세션 했지만 거기서 프로이트도 박사잖아요. 박사, 학사, 의사 뭐 이런 거 진짜 많이 하시죠.
꽤 했지. 코펜하겐에서 닐스보 박사, 프루프. 그 사람도 아마 박사일걸?
워낙 지적인 역할을 많이 하시기도 하지만 씨에프 두 개 다 봤는데 하나는 막 박사처럼 막 그렇게 하는 거랑
아로나민 골드.
와셔액을 보충하십시오.
어.
하나는 내가 진짜 그거 너무 좋아하는데 믿습니까?
어, 어, 어.
하고 원합니까? 그거? 원합니까? <laughs> 어떻게 찍게 되신 거예요? 유명해서 섭외 받으신 거예요? 아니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광고 같은 경우는 대체적으로 연기는 쏙 하는데 사람들한테 많이 알려지지 않은 연극 배우들이 주로 많이 해요.
음.
나는 아로나민 골드를 광고를 찍을 때 확정이 됐다는 통보를 받고 너무 기뻤어요. 옛날에 연극하기 전에 동대학 영업사원을 육 년을 했거든. 감회가 아주 새로웠던.
연극 몇 년 하신 거죠?
그것이 애매해요. 내가 처음 연극을 접한 거는 칠십팔 년도.
어.
전업으로 연극을 시작한 거 구십일 년도. 그리고 이제 서울 데뷔 구십삼 년도. 프로극단에서 처음 무대를 선 거는 팔십오 년도. 물새야 물새야라는, 어, 물새야 물새야라는.
물새야 물새야. 아, 깜짝, 아, 죄송합니다. 제목은 굉장히, 아, 느낌적으로는 좀 야한 느낌 나는데.
아니야, 아니야. 전혀.
물레야 물레야가.
에로 영화를 너무 많이 본 거 아니야?
<laughs> 저는 안 본 겁니다. 봐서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어디서 많이 들어봤어요.
관심이 있으니까 딱 기억한 거 아니야.
저는 그런 거 전혀 모르는 사람입니다.
아, 그럴 리가.
<laughs> 누가 물어보면 이렇게 헷갈리게 얘기하지 마시고 팔십오 년 시작했다.
어.
이쇼 타쇼에서 공식적으로 이렇게 하는 걸로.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옷 잘 입으신다고 진짜 많이 하시는데
야, 그나저나 저 북한산 너무 이쁘다.
가방도 되게 멋있는데 팬들이 궁금한 게 가방 안에 뭘 들고 다니시는지 궁금해하는 것 같더라고요.
가방은 밖에 나가서 일상생활에 필요한 것 다 들어있지 뭐.
어, 저분은 가방 공개됩니까?
아, 물론 되지.
음.
안 될 게 뭐 있어?
저, 하시려고 그렇게 지금 잘 잡으시는 거예요?
어, 어.
어, 사진 찍는 거 좋아하세요?
카메라를 갖다 손에 계속 들고 다닐 정도는 아니.
어, 또 쳤어. 우리, 우리 못 찍을 것 같은데. <laughs> 우리 못 찍, 우리 못 찍을 것 같아, 저 산.
아니, 신경 쓰지 말고 가. 내가 알아서 할게.
아, 알았어요. 어.
일단 이렇게 쭉 찍다 보면 뭐 하나 걸리겠지 뭐.
네. 아.
가방?
어우, 우와, 심플하고.
가방.
잠깐만.
책 두 권.
아, 항상 책. 분별 없는 열정.
열정.
너무 시끄러운 고독. 와, 필통도 세련됐네.
이거야, 이거, 이거.
안전벨트로 만든 거라고, 이게?
안전벨트로 만든 거야.
아, 안전벨트 이렇게, 이렇게.
재활용. 어, 재활용.
만년필 되게 좋아하시네.
어.
만년필도 가죽 케이스로. 어? 이게 뭐야?
인주.
인주를 갖고 다녀요?
도장.
어? 도장을 왜 갖고 다녀요? 계약하려고? 인주, 진짜 인주를 들고 다니셔.
그리고 이, 이거는 이제,
오엠알 카드, 오피티 카드, 오피티, 오피티 카드.
아니야, 저기 뭐니? 어, 오, 오, 오티피 카드, 통장.
아, 어, 통장도 들고 다니시네. 어, 항상 돈 받을 준비 돼 있으시네요? <laughs> 이렇게 도장도 있고, 안경이 두 개 있네요.
이거는, 아니요, 이거는 이제 돋보기. 다른 패션을 위해서.
다른 패션을 위해서. 와, 패션. 와.
그리고 여기 이제 붙여놓는 거는 내가 필요한 거를 딱 뽑기 위해서 여기
아, 그래서 이렇게 빨간색 딱지나 파란 딱지를 이렇게 붙여놓으신대요.
파란색 딱지. 예. 그래서 한꺼번에 금방, 어, 알 수 있게.
이렇게 집어넣어서 눈으로 이렇게 보시게. 아로나민 골드 있다.
아로넨골드.
<laughs> 아로나민 골드 있어요. 어.
이거는 손톱깎이.
코털 정리기.
코털, 코털 가위. 일 년에 한 번 필요해도 필요한 게 있으면 갖고 다녀야 된다. 마스크. 혹시 요즘은 어떨지 몰라.
<gasps> 또 있어.
설탕.
<laughs> 설탕을, 설탕을 왜.
설탕과 스틱. 내가 좋아하는 정도의 단맛이 있어. 그래가지고 설탕. 그리고 이거는 설탕을 넣었으면 저어야 되잖아. 안경다리를 저은 적도 있었어.
<laughs>
<laughs> 아, 적긴 저어야 될 거 아니야.
그 평소에 다니는 패션 센스도 되게 사람들이 되게 부러워하잖아요.
우리 아들한테 왔다고 할까? 한 번도 입지 않은 것 같기도 하는 옷들이 너무 많은 거야. 거기에서 내가 입을 만한 게 뭐 없을까? 하고 이제 이렇게 그래서 골라가지고 이렇게 입었지. 요즘 젊은 트렌드를 어느 정도 따라가면서 내 나이 때 입을 만한 것들을 하나쯤 같이 매치하는 거지.
아, 최근에 그 젊은 애들이 쓰는 용어에 대해서 공부하고 계시다. 꾸안꾸. 요거는 살짝 저는 감이 와요.
꾸려 안 꾸려?
구려 안 구려?
어.
<laughs> 꾸민 듯 안 꾸민 듯 같은데?
아, 꾸민 듯 안 꾸민 듯?
아, 원래.
이게 꾸안꾸야 이게.
<laughs> 맞아. 양말이, 양말이 꾸안꾸야. 비담.
담비가 아니고?
담비. <laughs> 아, 이거 사슴. 사슴 생각하셨죠? 아, 이게 뭐야?
비담, 비밀 담당.
비주얼 담당!
비주얼 담당.
아! 팬하죠. 이번 프로필 사진 팬하저 되지 않겠나?
프로필 사진. 팬이 아주 저돌적이 되지 않겠지만 이상하다는 뭐 사귀는 거야에 일 부족한 거?
<laughs> 삼기다. 사귀는 거보단 좀 안, 안, 그러면, 아, 오저치고.
그럼 썸 정도 되는 건가?
오지고도 아니고 오저치고?
몰라.
이게 정답을 한번 보도록 하죠.
아, 우리 때는 이거 말고 아더매치 이런 거밖에 몰라.
응. 아, 너무 찐 뭐야?
안 입고 더럽고 메시껍고 치사하다. 우심 뽀까? 우리 심심한데 뽀뽀나 할까? <laughs> 그러면 상대방은 뭐라고 하는지 알아? 상대방은 뭐라고 하는지 알아?
몰라요.
내미너뽀게?
<laughs> 내밀어 <laughs> 꾸안꾸.
내가 미쳤니? 너랑 뽀뽀하게?
꾸민 듯 안 꾸민 듯 맞아요.
어, 그거.
비담, 비주얼 담당 맞아요.
어, 패너죠.
오케이.
뭐야?
팬 아니어도 저장.
아, 그 사진이 너무 잘 나와서.
아, <laughs> 바보야, 바보 둘.
어,
사귀는 것보다 조금 약한 사이 맞네요. 썸 타는 사이 정확하네요.
응, 썸, 어, 어, 어.
네. 오저치고.
오저치고?
이건 우리 죽어도 못 맞춰.
어, 어. 뭔데?
<laughs> 오늘 저녁 치킨고? <laughs> 이게 우심뽀까랑 똑같네요. 우심뽀까랑 똑같네. 오늘 저녁 치킨고가.
오늘 저녁에 치킨고?
치킨고. 우심뽀까랑 뭐가 달라 이게. 우리는 선구자네요. 평생 배우하고 싶으세요? 선배님?
아니, 지금, 지금 평생 배우 안 하면 뭐해?
<laughs> 어, 왜? 인생, 인생 이제부터 시작이지.
아, 지금 뭔가 다른 거 전업하라고?
제작을 하신다든가 연출을 하신다든가 이런 계획은 없어요?
연출은 애저녁에 내가 안 하겠다고 맘먹었고, 연출은 할 생각이 없어. 그냥 배우 하는 게 좋아.
이쪽으로도 집이 나와요?
아, 그럼.
와셔액을 보충하십시오.
워셔에 보충하래.
아, 오늘따라 이렇게 러시아 얘기를 많이 하는 거야. 제 차입니다. 민망하게도 제 차라서 그렇습니다. 오늘 감사했습니다. 마지막 인사.
타쇼 시청자 여러분, 이 늑다리가 나와서 재미가 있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성심성의껏 대답을 했는데 재미가 있기를 부디. 고맙습니다.
아주 즐거웠습니다. 선배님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무대에서도 다시 한번 봬요. 예.
와우.
우와, <laughs> 이거 봐.
와우.
이것도 선배님 가르쳐준 거야.
와우, 와우.
와우.
와우, 와우.
<laughs> 들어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식사 맛있게 하시고.
가방 가져가야지.
어, 가방.
응.
가방도 여기 가방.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두 번째 주인공, 제 동생을 제가 동생 이상으로 아끼는 제 후배를 오늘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의심할 만한 이력이 있으십니까?
없습니다.
아, 들어오십시오. 응.
아이고.
어서 오세요. 본인 소개 한번 해보세요. 본인 누굽니까 도대체?
배우 김동민입니다.
그래요.
네.
그냥 좋아하는 일 하고 있습니다.
좋아하는 일 하고 있어요?
네.
뭘 좋아하시는데?
어, 지금 뽀로로처럼 집에서 놀고 있어요.
집에서 오는 길이세요?
아, 리딩 좀 하고요.
어? 오늘 리딩 하셨어요?
계속 놀기는 좀 뭐하고, 예, 배우들끼리 좀 이제 단원들끼리 모여서 차후에 이
음. 음.
와셔액을
코로나가
워셔, 음.
보충하십시오.
네.
예, 채워야 될 것 같네요.
우리 알고 지낸 지 얼마 됐어?
십구 년이요. 제 인생의 거의 이제 반입니다.
첫인상, 서로 첫인상에 대해 얘기해볼게요. 우리가 처음 만난 게 어디지?
제가 백제대 뮤지컬과를 나왔는데 이제
뮤지컬과 출신이야. 거, 거기다가 뮤지컬 안 하고.
어, 못하는 겁니다.
음. <laughs>
솔직히 하고 싶은데 형이 포기시키셨잖아요.
아, 맞아요. 아니, 아닌 것 같아.
노래는 아닌 것 같다.
너랑 나랑은 안 될 것 같아. <laughs> 뮤지컬은 잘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 그럼요.
노래 잘하고.
예, 그분들 아예 아닙니다.
대신 당신 연기 잘하잖아요.
아닙니다.
진짜 관객들이 진짜 많이 와서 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내가 오늘 첫 회 모신 거예요.
아, 네.
동민 씨 작품 보잖아? 내가 느낀 거로는, 아, 쟤는 현진이다. 내가 두 명의 현진을 배우를 알아요. 오만석의 포도밭 그 사나이. <laughs> 오만석 완전 현지인 캐스팅이다. 저거는 시청자들 논란이 있었으니까.
네.
섬마을에서 동민이 현지인. 아, 깜짝 놀랐어요. 그렇군요. 그래서 우리 거기서 만났어요.
네.
근데 우리 첫인상 얘기해볼까요?
머리 기셨죠?
머리 그때 길었죠.
네.
장발에 노랗게 염색하고 있었죠.
네. 네.
<laughs> 진짜.
맞습니다.
어우, 생각하면 진짜. 전 그때 사진 다 불태웠어요.
어.
너 있니?
네.
불태워! 야, 불태워! 그거 없애야 돼. 이 다음 작품 이제 준비 들어가 있어요? 지금 리딩하고 있다고 하는 거야.
어, 그거는 이제 그냥, 아, 모여서 한번 읽어보자 정도고요.
음.
아, 차후에 뭐 어떤 작품을 할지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음. 우리 친구 유명인 있잖아요.
맨 처음에 이야기했던 건 그거였어요. 너 머리숱 진짜 많다.
<laughs>
그 눈을 잊을 수가 없어요.
어, 그래요.
그 부러워하던 눈을.
아, 그래요. 그런 걸로 따지면 머리 수술로 돈으로 환산할 수 있다면, 어, 그 왕이죠.
왕족입니다, 저는.
<laughs> 연락 한번 해봐요.
유명하신 분이라.
친구 전화 받겠지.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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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여보세요. 안녕하십니까. 동민이.
네. 아유, 박스타님.
석준이 형이랑 있어?
아, 스피커폰이야.
네.
아, 예, 안녕하십니까, 석준이 형님.
<laughs> 우리가 지금 촬영을 이쇼 처음으로 타쇼라고 하고 있는데,
택쇼요?
타쇼, 타, 타쇼, 어, 내 차 타쇼, 내 타쇼 하고 있는데 동민이가 이제 오늘 게스트야.
아, 타쇼. <laughs> 형님 차 타쇼? 네네.
해수가 바라보는 동민이. <laughs>
아, 동, 우리 동, 동민이 머리숱 많은데요. 괴물 같은 연기자?
괴물 같은 연기자.
가족입니다 봤을 때 호아킨 피닉스인 줄 알았어요.
오호호호! 오! 호아킨 피닉스. 그때 옛날에 가족입니다 보고 김치찌개 얻어먹으셨다고.
저 많이 얻어먹었어요, 동민이한테.
네. 언제 갚으셔야죠?
갚아야죠. 제가 한번 나중에 꼭 그 형님과 동만이에게 맛있는 김치찌개 한번 끓여드리겠습니다.
어? 네가 끓여줄 거야?
저 김치찌개 잘해요.
집으로 가자.
오, 네.
집으로 가자.
예, 요새 또 상황도 이런데 저희 집에서 먹어도
그래요. 좋네요. 집으로 갈게요.
오호.
덕담 동민이한테 해주시고 그래도 인사합시다.
동민이 가을에 어, 정말 더 행복한 일 많이 있기를 친구로서 우리 마흔 살 중반이 지나가는데 좋은 <laughs> 행복한 일 가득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야, 동민이 연애한다?
연애해요?
연애.
정말 행복하라.
연애한 지 이 주 됐어.
아니.
이 주면 이제 결혼해라.
결혼하래. <laughs>
이 주면 결혼해야지 이제.
이 주면 결혼해야지.
타쇼 축하드립니다.
고, 고맙습니다. 이게 축하할 일인지.
형님 혹시 운전하시고 계신 거 아닙니까?
네?
형님 운전하시는 거예요?
네, 운전하고 있어요.
아, 그러면은 조심히 안전운전 하십시오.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민이 사랑한다.
네, 사랑합니다.
어, 다음에 봬요.
사랑해요.
음, 빠이빠이. 사랑해.
곧 봬요, 형님.
음, 오케이.
예, 공연도 잘하시고요. 화이팅입니다.
알았어.
들어가십시오.
예, 사랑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laughs> 사랑 고백이 있잖아.
배우 박해수였습니다.
아, 박해수였습니다. 안녕요.
안녕.
안녕.
앞으로 어떤 배우가 되고 싶어?
별로 바랄 거 없습니다. 그냥 주어진 거에만 충실하고 싶어요. 별로 욕심내고 싶지도 않고요. 욕심낸다고 되는 것 같지도 않고.
오늘 타쇼 어떤 것 같아요?
이야기쇼 맨 처음에 했을 때도 스텝으로 도와드린 적도 있었고 뭐 본 적도 있었고 그때 당시에 뭐 나왔던 많은 배우들을 봤으니까 내가 가서 뭘 하지?
<laughs> 맞지? 응. 응. 음.
였는데 그냥 재밌어요. 형하고 얘기하는 건 항상 재밌고 그래서 저는 재밌었어요. 그냥 감사하죠.
음.
정말 감사해요.
어, 관객 여러분한테 인사 마지막 인사하시고.
아, 네. 어, 아까 말씀하셨던 이 주 된 친구가 아니라 한 달이 됐습니다.
음. 음.
그 친구가 혹시라도 보고 오해할까봐.
원하시면 편집해드리는데 웬만하면 안 해드리려고요.
솔직히 말하면 안 하실 것 같아요. <laughs> 이야기쇼도 그렇고 우리 석준 형도 그렇고 언제나 그냥 항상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맞았어, 안 할 거야.
그리고 모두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즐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태까지 네, 배우 김동민이었습니다.
공연하게 되면 빨리 알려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 안녕.
<laughs>